제가 21년 가을쯤에는 나를 도청하는 거는 이제 국정원이고, 국정원이 이제 나를 도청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이제 대신에 이제 밖에 나가면 나를 차로 치려고 한다거나 뭐 이런 납치를 하려고 한다거나 뭐 이런 거는 깡패들이고, 이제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, 도청만 이제 국정원들이 하고 뭐 밖에 나가서 이제 나를 죽이려고 하는 거는 이제 깡패들이다, 이렇게 생각을 가을까지는 하고 있었다가, 그래서 제가 이제 계속 집에서 얘기를 이제 누가 도청을 일단 뭐 국정원이 도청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이제 계속 이제 뭐 이제 깡패가 이제 이 깡패 얘기를 계속 좀 많이 했죠. 밖에서 이제 깡패가 뭐 집 근처에 항상 있어서 나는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뭐 그런 깡패한테 위협을 받는다는 식으로 이제 그런 얘기를 이제 많이 했는데, 어느 날 저기 뭐지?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후보 시절에 제가 이제 홍대 입구 오피스텔에 살고 있었거든요. 그때 홍대 입구 오피스텔에 살고 있었는데, 그 서교동 쪽으로 파출소에 이제 그 무슨 잠깐 이제 근무하는 뭐 그런 이벤트를 이제 순찰, 뭐 이제 경찰들과 같이 이제 뭐 순찰하는 그런 뭐 이벤트를 잠깐 하셨는데, 홍대에 나와 서교동에 오셔가지고 그러면서 이제 뭐, 응? 이제 뭐 아니 왜 대통령 후보가 뭐 때문에 갑자기 우리 동네에 와가지고서는 뭐, 응? 무슨 뭐 깡패 단속 뭐 이런 걸 내세우면서 뭐 파출소에서 순찰을 강화하겠다 뭐 이러면서 돌아다니시는데 왜 그러지? 아니 대통령 후보가 할 일도 많고 다닐 곳도 많고 바쁠 텐데 왜 갑자기 홍대 입구 내가 살고 있는 서교동에 와가지고 하필 내가 맨날 깡패 깡패 얘기를 하고 이러니까 이제 뭐 깡패를 이런 저기 치안을 강화하겠다, 뭐 순찰을 강화하겠다, 같이 이제 경찰과 함께 그 이제 서교동 밤에 저녁에 이제 한번 도는 뭐 그런 이벤트를 하길래, 응? 이거 뭐지? 내가 마침 이제 그때 항상 깡패 얘기를 계속 하던 시절이라 혹시 저쪽 저기 막 윤석열 대통령 아니 윤석열 후보 쪽에서도 내 얘기를 도청하는 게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을 이제 나름을 해보고 한번 그렇다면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 싶어서, 저는 이제 그때 이 이제 국정원이 나를 도청을 하면은 왜 나를 도청하지? 누가 시킨 거지? 생각을 해봤을 때 국정원을 시켜서 나를 도청할 만한 사람은, 정치하는 사람 중에 나를 아는 사람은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밖에 없다. 그럼 그 사람이 나를 도청을 시켰는데 내가 이 국정원의 도청에서 벗어나려면은 저는 이제 반대편 국민의힘이랑 평소에 아무런 그거 없었지만 국민의힘 쪽의 후보가 대통령이 돼야 내가 이 저기 뭐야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의 어떤 그런 그늘에서 벗어날 수 있겠다. 국정원의 이런 저기 사찰에서 벗어날 수 있겠다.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이제 그러면 한번 만약에 그 윤석열 후보가 나를 도청하고 있다면 이쪽을 한번 응원해 볼까? 이쪽에 한번 힘을 실어서 한번 도와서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만약 내 말을 듣는다면 한번 도와서 대통령을 만들어 볼까 하는 생각을 이제 하면서 일단 뭐 내 말을 말하는 거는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듣는지 안 듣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그 무렵에 이제 어떤 이슈가 또 있었냐면은 그 저기 뭐지? 김건희 여사가 대국민 사과를 해야 된다. 이렇게 이제 국민의힘 의원들이 이준석 씨를 비롯해서 이제 전부 다 그렇게 요구를 했는데 이 윤석열 후보가 그걸 결정을 못 하고 있는 거더라고요. 안 된다. 왜 자기 와이프가 뭐 공인도 아닌데 벌써 뭐 대국민 사과를 왜 하느냐 이제 뭐 이래가지고서 계속 이제 그게 해결이 안 되고 평행선을 계속 그게 팽팽하게 계속 그러고 있더라고요. 국민의힘 의원들은 무조건 사과를 하고 이거를 넘어가야 된다 하고, 그런데 이 윤석열 후보는 그거를 절대 안 한다. 난 그렇게 못하겠다라고 이렇게 계속 이게 팽팽하게 대치되는 상황에서 제가 이제 그 얘기를 해줬죠. 제 얘기를 혹시 듣고 있다면 참고하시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건데, 옛날에 이제 그 전두환 시절에, 응? 그 칼기 폭파범, 저 김현희 씨가 이제 칼기 폭파범 그 사건이 있었는데, 그 당시에 이제 그 칼기 폭파시킬 때 이제 뭐 난리가 났었죠, 진짜. 그 여자 데려와서 당장 사형시키고 죽이고 막 국내 여론이 진짜 장난이 아니었었거든요. 응? 감히 뭐 우리나라 비행기를 폭발을 시켜 막 이래가지고 막 국민 여론들이 장난이 아니었었는데, 그 여자가 이제 마스크를 쓰고 이제 한국에 이제 입국을 했는데, 그 여자가 막상 마스크를 벗었는데 너무 이쁘게 생기니까 갑자기 국민 여론이 확 바뀌는 거예요. <laughs> 너무 이쁘니까 대한민국 특히 남자들이 죽이기 좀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었나 보죠. 갑자기 응? 죽일 것까지 뭐 있냐 뭐 이런 식으로 갑자기 이게 여론이 확 바뀌는 거예요, 진짜. 그때만 해도 여자의 그 여론 같은 거는 별로 신경도 안 쓰던 세상이었거든요. 그때는 뭐 1988년 뭐 오공화국 시절 이럴 때는 여권 자체가 거의 뭐 바닥이던 시절이기 때문에 여론이라 하면 거의 뭐 남자들의 의견이 곧 여론이라 대한민국 남자들이 그렇더라고요. 여자가 이쁘면 뭐 진짜 말 그대로 살인을 해도 용서를 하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서 어쨌든 제가 이제 그 얘기를 하면서 대한민국 남자들은 그게 먹힌다. 김건희 여사가 무슨 잘못을 했던 간에 일단 얼굴이 예쁘면 대한민국 남자들은 일단 다 용서한다. 지금 뭐 김연희 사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, 응? 그렇게 이제 얘기를, 그러니까 나는 이거를 사과를 해도 된다. 사과를 하면 오히려 반응이 더 좋을 것이다. 김건희 여사의 미모를 보고 대한민국 남자들은 죽을 죄, 살인죄도 용서하는 사람들인데 뭐 그 정도는 용서하고도 남는다. 그렇게 이제 얘기를 했더니 저기 그 김건희 여사가 저기 뭐 대국민 사과를 이제 제대로 이벤트를 준비를 해서 하더라고요. 이제 뭐 그거부터 시작해서 그 당시에 뭐 김종인 할아버지가 뭐 안에서 이제 뭐 역할을 이제 하시긴 하셨지만, 그러다가 이제 나가셨죠, 중간에. 이제 뭐 싸우고 나갈 때도 저는 이제 나가도 된다, 안 잡아도 된다 라고 이제 저는 강력히 얘기를 했고, 그래서 어쨌든 그 할아버지가 나가셨고, 그러고서는 이제 그 안에서 어떤 그 선거 전략을 짤만한 사람이 국민의힘 안에는 없더라고요, 보니까. 그리고 당시에는 민주당이 솔직히 뭐 잘못한 거라고는 집값을 폭등시킨 거? 그거 말고는 솔직히 크게 국민들이 생각할 때 그렇게 막 민주당이 막 너무 잘못했다 뭐 이 정도 여론은 아니고, 단지 잘못한 게 있다면 집값을 너무 폭등시켜서 집 없는 사람들이 조금 어떤 상대적 박탈감이 너무 심하게 느껴진 거, 뭐지 이런 것들이 조금 잘못된 게 있긴 하지만, 그렇다고 해서 막 엄청나게 막 진짜 뭐 민주당을 어떻게, 민주당 절대 안 돼 뭐 이런 여론도 아니어서 솔직히. 그리고 국민의힘 의원들은 보니까 뭐 아무 생각도 없는 것 같고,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민주당을 이제 공략할 수 있는 이제 공격 포인트를 알려준 거죠. 뭐 국민의 이제 민주당이 잘못한 게 뭐가 잘못했는지, 하여튼 뭐 제가 봤을 때 국민의 의원들 별 생각도 없는 것 같아서, 민주당이 이제 뭐 특별 잘못했다라고 이제 뭐 공격할 수 있는 부분은 일단 450조 정도의 이제 국채를 발행을 해서 나라의 빚을 너무 많이 늘린 거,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금리도 더 상승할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뭐 다른 이제 문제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으로 이제 공격을 하면 된다라고 이제 공격 포인트를 이제 알려준 거, 이제 뭐 그런 거를 이제 받아들여 가지고 이제 제가 얘기해 준 대로 잘 그렇게 하더라고요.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안철수 후보랑도 반드시 단일화를 해야 된다. 비록 안철수 후보가 뭐 안철수 후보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뭐 1, 2%라 하더라도 그 1, 2% 가지고서 이게 당락이 바뀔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단일화를 해야 된다. 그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해서 어쨌든 막판까지 어떻게 해서 어쨌든 뭐 안철수 후보하고 이제 단일화를 성공한 바람에 진짜 거의 뭐 몇 표 차이로 이긴 거잖아요. 그래서 어쨌든 간에 윤석열 후보가 이제 당선이 돼서 제 뜻대로 어쨌든 당선이 되긴 됐는데, 그 과정에서 제가 이제 저는 솔직히 윤석열 후보란 사람을 그때 처음 알았어요. 저는 뭐 원래 이렇게 막 정치에 관심이 많은 사람 아니라서 정말 이제 뭐 국정원한테 이 사찰을 벗어나기 위한 방법, 응? 이 저기 뭐야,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의 이제 이런 이 말도 안 되는 이런 뭐 간섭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이 대통령 바꿔야 된다. 이제 국민의힘 쪽으로 넘겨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뭐 노력을 이제 제가 다 한 부분인데, 그때 이제 처음 알게 된 거죠. 어쨌든 국민의힘 대표로 나온 사람이니까, 이제 그 윤석열 후보가 이제 국민의힘 대표로 나온 사람이니까 이제 제가 그쪽을 지지한 거지, 제가 뭐 원래 윤석열 후보를 알고 있어서 지지했다거나 뭐 그런 건 절대 아니거든요. 그러면서 저도 조금씩 그 윤석열 후보라는 사람 대해서 이제 알아가기 시작을 했는데, 근데 이제 점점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분이 말씀하시는 게 이게 보수 성향을 가지신 분이 아니더라고요, 그분이. 보니까 뭐 가장 존경하는 저기 대통령도 뭐 김대중 대통령이고, 그리고 뭐 노무현 대통령을 또 존경하고, 거의 뭐 점점 얘기하는 걸 보면은 이게, 그리고 뭐 저기 뭐 김한길 씨가 거의 뭐 책사처럼 같이 선거를 옆에서 도와주고 있고, 이게 좀 이상한데? 이 사람이 진짜 보수인 사람이 맞나 싶은 의심이 조금씩 들면서 선거 후반에 가면 갈수록 좀 뭔가 이상하다. 이거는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? 뭐 저기 김한길 씨가 책사로 있는 부분이 또 이상하고, 그리고 뭐 가장 존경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저기 민주당 사람들이고, 김대중 대통령, 노무현 대통령. 좀 뭔가 이상한데 이러면서 조금씩 제가 이제 나름 생각이 든 게, 혹시 이거, 응? 저기 뭐야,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 이거 플랜 B가 아닌가라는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거죠. 응? 원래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보수도 아닌데 이제 갑자기 국민의힘에 들어가가지고서는 이준석 저기 당대표가 없을 때 가가지고 이제 저기 뭐야 후보로 등록하는 과정도 굉장히 웃겼죠. 뭐 저기 뭐야 이준석 대표가 없을 때 몰래 가가지고 이제 등록해가지고서는 그렇게 해서 이제 경선에 나와가지고서 홍준표 대표를 누르고서 이렇게 당선된 케이스고, 하여튼 뭐야, 이거는 조금 이 사람이 마치 무슨 지금은 이제 뭐 이준석 대표 같은 경우도 뭐 거의 뭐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빼내듯이 이 저기 뭐야, 진짜 보수는 쫓겨나고 뻐꾸기가 들어와가지고서 둥지를 찾아오고 있는 그런 저기 형상인데, 제가 이제 거의 뭐 선거 가까운 2022년 5월 정도 될 무렵에는 이게 갑자기 처음에는 윤석열 후보를 열심히 지지를 했다가 이제 거의 한 4월, 5월 가까이 될 무렵에는 아닌가? 좀 뭔가 아닌 것 같아. 약간씩 이제 쎄하다는 느낌을 조금씩 받으면서 이거는 저기 뭐지, 마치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의 큰 그림 아래에 있는 이 윤석열 후보는 플랜 B라는 생각이 점점 들면서 저는 이제 선거 날 투표를 하러 안 갔습니다. 내 한 표도 찍지를 못하겠더라고요. 이재명 후보를 찍으면 민주당이 다시 또 집권하니까 그것도 안 되겠고, 이 윤석열 후보라는 사람도 보니까 이게 완전 찐 보수도 아니고 보수도 아닌데 지금 갑자기 엉뚱하게 여기를 들어가, 국민의힘을 들어가가지고서는 경선에 이기는 바람에 지금 이 사람이 국민의힘 저기 보수인 양 이렇게 나왔지만, 이거는 좀 뭔가 아니다 싶어서 또 저는 선거 날 저기 못 찍겠더라고요. 아무도, 두 사람 다. 이재명 대표도 못 찍겠고 윤석열 후보도 못 찍겠더라고요. 이 사람이 진짜로 저기 뭐야, 보수인지, 응? 국민의힘 대표가 맞는지부터 갑자기 모든 의심이 들어오면서 이거 좀 다시 생각해 봐야겠다라고 일단은 그렇게 생각하면서 일단 저는 투표를 안 했습니다.